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1입니다. 드디어 하나의 프로젝트 타일 작업이 끝났습니다. 마지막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메인 타일은 12x12입니다. 이 하프 브릭으로 붙였습니다. 위쪽에 첫 장에서 한장 밑으로 데코 타일을 넣습니다. 데코 타일 높이가 12인치 데코 타일은 그냥 붙이려면 힘들어요. 그래서 뒤에다 커리를 붙여 가지고 빳빳한 상태에서 그냥 붙였습니다. 에이, 밖에 그 페인트 하는 친구들이 시끄럽네 자 이렇게 또 리치가 음 하나의 이 샤워부스 안에 다섯 개가 들어가는 리치는 제가 이 타일, 타일하고 나서 처음 해봅니다. 보통 이런 식으로 세개 들어가는 걸 해봤는데, 이렇게 조그만한 것도 이것까지 다섯 개 들어가는 경우는 처음이에요. 보통 세 개의 이런 조그만한 것 밑에도 하나 넣든지 뭐 그런 상황은 해봤는데, 어 그리고 이 사실, 이 리치 작업하는 게 시간이 훨씬 많이 걸립니다. 지금 일일이 이렇게 40원으로 컷해야 되지, 또 이게 또 정교하게 컷을 해야 되기 때문에, 대충대충 할 수가 없어요 대충대충 하게 되면 이 코너 만나는 부분이 너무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좀 정교하게 자 여기 백사이드는 그 위에 이 데코 타이하고 같은 데코를 붙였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딱이 11인치 되거든요 근데 좀 샴푸 큰 것은 또안 올라가요 안 들어가요 조그마한 샴푸는 들어가는데 그리고 아마 여기 호 홈은 그 비누 넣는 호홈 같아요 비누 그리고 이 집에 이뭐 보시게 되면은 이물 나오는 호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한번 쉬어보겠습니다. 이것만 4개, 여기에 5, 또 이쪽 사이즈에 6, 물 나오는 호수가 6개, 천장에는 또 다, 없습니다. 물 나오는 호수가 6개가 되다 보니까 컨트롤하는데 4개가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. 그리고 이런 물나오는 꼭지는 대부분이 이렇게 큰 피스가 이렇게 조립이 안 되었죠 보통 보면 조그만해요 조그만하다 보니까 조금 크게 컷을 하게 되면 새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보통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씌워져 있는 것은 이 자체가 들락날락하게 할 정도로만 이 컷을 하면 돼요. 뭐 이거에 맞는 이 홀이 없어가지고 그냥 팔각형으로 홀을 땄습니다. 타일 뒷면에서 사각형을 그어놓고 이렇게 또 45도로 그어서 팔각형으로 땄습니다. 뭐 팔각형이 보이죠? 이 정도 들어갔을 때이 정도 갭은 상관이 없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곳도 그렇고, 자 그리고 바닥은 투 바이 투 모자이크 타입. 자 시트. 어, 이 정도 샤워부스 같으면 굉장히 큰거예요 그리고 이 옆에서 컨트롤이 돼 가지고 욕조가 있습니다 그 욕조도 이렇게 데코타일을 쭉 넣어서 여기까지 지금 여기하고 이기하고 만나는 부분이 여기서 끈자이 애매하게 이거, 여기가 비어서 그냥 이렇게 연결을 해버렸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기 연결 부위가 이렇게 끝났어요. 여기에 코너 이걸 박을 겁니다. 이 코너. 지금 이 자압에 이 코너가 네 개가 나와야 되는데 하나밖에 안 나와가지고 이 하나만 마무리하고 여기, 음, 여기, 시트의 코너. 이 역조 부분에 여기 코너 지금 이 코너 피스는 그냥 찔러넣기만 하게 하면 되기 때문에 새 피스 다음에 갔다가 마무리 할 겁니다. 자 이렇게 이 역조의 이 안면도 이 오어라고 같은 트웰브 바이 트웰브고 상파. 슈룰러에서 나오는 이 코너, 라운드가 진 겁니다. 자, 샤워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자, 이렇게. 어, 시트가 굉장히 커요. 사실 샤워하면서 분쟁이 시려 가지고 좀 안기는 애매할 것 같아요 자 안쪽에서 봤을 때이 문턱 이물 레벨을 살짝 이렇게 줬습니다 이 아, 시트도 그렇고 이 리치도 그렇고 어, 여기 그 비누 넣는 기도 그렇고 물이 안쪽으로 안 보이게 그리고 좀 제가 타일이 끝났기 때문에 아마 이 유리하는 친구가 와서 유리 사이즈를 재가지고 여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에서 이쪽 부분은 그냥 고정하는 유리 아마 여기 부분은 이 도어가 붙지 않나 싶어요. 유리가 도어가 들어서면은 상당히 멋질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여기서 접겠습니다. K1이었습니다.